오, 쿨트로스 나온 거 좋아. 이게 쿨트로스가 제일 필요한 거여가지고 빨리 나오면 빨리 나올수록 좋은데 일단 좋아요. 아, 근데 성서기 사면 초반에 막을 수가 없을 텐데 아마. 좀 다른 덱이길 기대해볼까? 영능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일단 처음에 아무것도 하는 거 없는 거는 매우 호감. 오, 실라스 코스트 줄이는 것도 좋아. 침묵은 not bad. 이방인 <laughs> 따블. 쿨트로스도 쿨트로스인데 하수인이 진짜 많이 필요해가지고 한두 마리로는 절대 안 돼요. 최소.
정말이네.
오?
무겁지 않네.
떡대네? 다행이다. 이러면 모르지 않나? 아, 절대 털 수 없는 카드가 나왔네요.
이제 누가 숨어있지?
어차피 이거 절대 못 터니까, 아, 절대 추방자로 못 내니까 그냥 내자.
이제 누가 숨어있지?
예, 추방자로 낼 수 있었으면 아껴뒀는데 뭔 짓을 해도 추방자로 낼 수 없는 <laughs> 상황이어가지고 그냥 내는 게 나은 듯. 미더덕. 손에 하수인이 몇 개가 있죠? 전부 다 하수인일 것 같은데 그냥? 어? 3개밖에 없어? 뭐야? 떡대덱인데 손에 하수인이 3개밖에 없어? 탈베리아 좋아요. 강타꾸는 not bad.
없을걸요?
아르고스까지. 이러면 앞으로 하수인 한 3마리만 더 찾으면 될 것 같은데요? 앞으로 하수인 3개? 얼마 안 남았어. 버프 발린 건 침묵 쓰면 그만이요. 인파 돌파. 오? 일단 변신한 다음에 인파 돌파 쓰면은 필요한 거 거의 다 찾았는데 벌써? 요거는 잡아야겠지? 일단 변신하고 다음 턴에 인파 돌파로 그런트 가져온 다음에 그냥 손에 있는 거 코스트만 줄이면 바로 되는 것 같은데요? 또 미더덕이야. 아니 손에 나머지 하수인들 버프가 한 5번 들어간 것 같은데 최소. 성서. 아, 성서도 쓰네요. 성서 떡대네. 일단은 강타꾼 낸 다음에 인파 돌파로 들어오.
명치에 돌 주문하신 분!
그런트랑 강타꾼 하나 더. 이러고 다음 턴에 그냥 아르고스로 다 줄이면 되겠는데요?
명치에 돌 주문하신 분!
내 전투검을 두려워하라.
그러면 거의 된 것 같은데? 필요한 건 거의 다 손에 있어가지고 다음 턴에 오른쪽에서 노래방 친구 나오는 게 제일 좋나? 또 버프.
손님은 모르는 직접
샤파르? 뭐야. 아니, 샤파르 기사였어?
아주 재미있어.
<laughs> 아니, 샤파르 기사 뭐예요? 오, 타우리산도 좋은데? 일단은 내자. 낸 다음에 줄이자. 먼저 다 감소시키고
내 전투검을 두려워하라.
이거 벗긴 다음에 잡죠 그냥. 첨보도 미리 벗겨놓자. 이러면 다음 턴에 몇만 하죠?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0만 하네. 다 내려면 10만 하니까 타우리산으로 그냥 한 번 더 줄이고 가자. <laughs> 잠시만요. 이거 침묵하면 돼. 괜찮아. 침묵하면 돼. 아 잠깐만. 야 잠깐만요. 오라라? 아니 오히려 좋나? 잠깐만. 이러면 그냥 킬각인가? 이거 아르고스 이번 턴에 못 죽이면은 그냥 킬각인 것 같은데? 아르고스 이번 턴에 못 죽이면 무조건 킬각이에요? 이러면 끝났죠. 그냥 콜라크로 갖다 박으면 되니까.
움직여야 해.
아르고스 효과로 속공도 받고 콜라크로 박으면 되니까 이러면 끝났네. 아르고스 못 잡으면은 죽어야겠지. 자, 명사수로 영능 코스트 감소시키고 노래방 친구도 가져오고, 자, 영능 쓰고 때리고 <laughs> 영능 쓰고 때리고 영능 쓰고 때리고 영능 쓰고 때리고 <laughs> 몇 딜까지 나오냐? 영능 쓰고 때리고 24, 28, 32, 아직 안 끝났다. 36, 40딜. <laughs> 이거거든. 아니 원래 콜라크를 넘겨준 다음에 해야 되는데 좀 다르게 돼버렸네. 요그사로 가져갔어? 아 이건 상관없어요. 죽지만 않으면 돼. 다음 턴에 그런트 몇 딜까지 나오지? 이거 도발할 거 아니야. 이거 한 다음에 도발하면은 일단 그런트 내고 노래방 친구랑 명사수 둘 다 낸 다음에 쓰고 지고. 아, 얘도 낸 다음에 썼어야 됐었는데. 이거까지. 사수하죠? 때리고 지고 때리고 지고 때리고 쓰고 때리고 쓰고 때리고 또 쓰고. 그 다음에는 콜라케 넘겨주기. 너 이거 가져. 이쪽! 다시 때리고 쓰고 <laughs> 또 때리고 쓰고. 누를 때마다 다시 올라가 다시. 이게 노래방 친구도 있어가지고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<laughs> 48. 한번 최대로 올려볼까? 52, 56, 60, 64, 60, 72. 두 번만 더? 80D? 캬! 이거거든. <laughs> 좋았다.